NBA 이적 시장이 실질적으로 시작된 오늘부터 다양한 소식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몇 건의 트레이드가 이미 팬들을 놀라게 하긴 했으나 보통 엔비에이는 에프에이 구두 계약이 가능한 날부터 이적 시장이 활발해지고 NBA 전문 기자인 샴즈 카라니아가 잠을 자지 말라고 할 정도로 첫날부터 여러 팀들의 공격적인 선수 영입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특히 그 중에서도 서부 컨퍼런스 팀들의 보강이 심상치 않습니다. 우선 오프시즌이 시작되자마자 케빈 듀란트를 빠르게 영입하면서 선수의 이름값만 보면 가장 큰 트레이드에 성공했던 휴스턴이 오늘 에프에이 시장이 열리자마자 또 한 번의 공격적 행보에 나섰으니 바로 레이커스의 포워드인 도리안 핀니 스미스를 데려온 것입니다. 시즌 중반 브루클린과의 트레이드로 레이커스에 합류한 핀니 스미스는 사실상 센터가 없는 레이커스의 실질적 센터 역할을 맡으며 이번 시즌 레이커스에서 가장 고생한 선수 중 한 명이었고 스몰 라인업의 빅 맨과 외곽 지원까지 가능한 그의 가치는 높았습니다. 다만 이번에 opt-out을 선언한 그는 자유계약 신분이 되었고 핀니 스미스가 구십삼 년생에 적지 않은 나이인 걸 감안할 때 좋은 공헌도와 별개로 그에게 장기 계약을 주긴 껄끄러웠는데요. 레이커스가 핀니 스미스를 잡는 것에 미적지근한 태도를 보인 사이 공격적으로 뛰어든 휴스턴이 사 년 오십삼 밀의 금액을 안겨주면서 결국 도리안 핀니 스미스는 휴스턴의 일원이 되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레이커스는 장기 계약을 주기 어려워했고 다가오는 이십칠 년 에프에이 시장에서 max급 선수가 나올 걸 고려했기에 도리안 핀니 스미스와의 재계약에 소극적이었다 하네요. 물론 곧바로 레이커스는 또 다른 윙자원인 제이크 라라비아를 데려오며 핀니 스미스의 이탈 문제를 어느 정도 메우긴 했으나 센터까지 가능했던 그의 이적은 현재로선 꽤나 커 보입니다. 한편 이로써 휴스턴은 리그에서도 손꼽히는 빅 윙 부자팀이 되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팀에 필요한 건 밴블릿을 도와줄 handler라 보지만 그래도 현대 농구에서 윙 자원은 다다익선이라 생각하며 여기서 그치지 않은 휴스턴은 클린트 카펠라까지 복귀시킵니다. 한때 휴스턴의 주전 센터로 이름을 알렸던 카펠라는 최근 상당한 노쇠화를 노출하며 애틀랜타 주전에서도 밀렸지만 그래도 자유계약 신분이 되자 그의 시장 내 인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센터가 매우 필요한 레이커스나 하든이 뛰는 클리퍼스를 비롯해 서부 컨퍼런스 여러 팀들이 카펠라 영입에 관심을 보였는데요. 한때 클린트 카펠라의 클리퍼스 행이 유력하다는 소식도 있었으나 최종 결말은 휴스턴과의 삼 년 이십일 밀 계약이었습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이 영입은 약간 과도하다는 느낌이 있으니 당연히 카펠라를 백업 자원으로 쓰는 건 나쁘지 않지만 이미 휴스턴에는 확실한 센터가 두 명이나 존재함은 물론 이번에 데려온 핀니 스미스가 스몰 라인업 센터도 가능하기에 카펠라의 휴스턴행은 약간 중복 투자가 아닌가 생각되네요. 어쨌든 휴스턴의 이런 행보는 대권 도전 자체에는 어울리며 오클라호마와 휴스턴의 서부 최상위 대결이 치열할 것 같습니다. 한편 주바치의 백업 센터 문제로 카펠라가 필요했던 클리퍼스는 한때 레이커스와도 링크되었던 브룩 로페즈를 이 년 십팔 밀에 데려왔습니다. 레이커스의 에프에이 타겟 최상위라는 소식이 있던 로페즈였고 정황상 레이커스와 클리퍼스가 모두 오퍼한 것으로 보여지나 브룩 로페즈 본인이 클리퍼스를 선택했다고 하는데요. 아마 금액에서 레이커스가 더 낮은 조건을 제시한 모양새이며 이로써 이비차 주바치의 마땅한 백업 자원이 없던 클리퍼스는 노쇠화가 역력하지만 당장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삼 점이 아예 없는 완벽한 정통 빅 맨인 이비차 주바치와 리그 최고의 삼 점 빅 맨 중 하나였던 로페즈의 유형이 상당히 다른 점도 클리퍼스가 그를 적잖은 금액을 주고 데려온 이유겠죠. 한편 크리스 폴의 클리퍼스 행도 유력하다는 보도가 있는데요. 성사될 경우 클리퍼스는 리그 최고의 노인정팀이 되겠지만 그래도 하든과 폴의 재회는 한번 보고 싶은 그림입니다. 현재 폴과 클리퍼스의 상호 관심이 크다는 보도들을 볼 때 크리스 폴의 친정팀 복귀는 가능성이 꽤나 높아 보입니다. 이미 제임스 하든과도 이 년 재계약을 맺은 클리퍼스 입장에선 향후 이 년이 정말 마지막으로 달릴 수 있는 기간 같네요. 그리고 이적 시장 첫날의 가장 큰 트레이드는 덴버가 해냈으니 바로 팬들의 애간장을 녹이던 마이클 포터 주니어를 브루클린에 보내고 작년 이적 시장 때부터 최고 인기 자원이었던 캠 존슨을 받은 것입니다. 지난 시즌 기량이 완전히 만개하며 평균 십팔 득점을 기록한 존슨은 정확한 외곽슛과 어느 정도의 shot creating이 가능한 모습을 보이며 win now 팀들이 가장 원하는 자원 중 하나였는데요. 게다가 이십 밀가량의 저렴한 계약이 이 년 남은 것도 큰 장점이었죠. 다만 한때 그를 영입할 것이라던 오클라호마가 우승을 하면서 구단 차원에서 굳이 카메론 존슨을 데려올 필요성을 느끼지 못했고 정황상 브루클린이 원하는 최소 조건인 일 라운드 지명권 두 장을 결과적으로 아무 구단도 제시하지 않은 모양새입니다. 때문에 브루클린과 존슨의 동행이 애매하게 이어질 뻔했으나 결국 덴버와의 갑작스런 트레이드가 성사되었습니다. 마이클 포터 주니어와 삼십이 년 일 라운드 지명권을 주는 대신 카메론 존슨의 덴버행이 최종 이루어진 것인데요. 브루클린 입장에서도 애매한 지명권 두 장 이상을 고집하기보단 덴버의 성적 하락이 예상되는 삼십이 년 픽이 낫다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삼십이 년이면 요키치의 전성기가 끝나 있을 시기이니 한 장만 얻은 브루클린에게 손해보는 장사는 절대 아니죠. 또한 이번 플레이오프를 부상으로 크게 망치긴 했으나 아직 젊은 선수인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다시 살아난다면 향후 재판매 혹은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계산이겠죠. 물론 덴버 팬들에겐 이천십팔 년 팀에 드래프트된 이후 칠 년을 뛰었던 포터 주니어의 이적이 시원섭섭하겠으나 확실한 득점원으로 성장한 카메론 존슨의 합류는 반가운 일이며 볼 소유가 그리 많지 않은 그의 플레이 스타일을 감안할 때 요키치 handoff 중심의 덴버 offense에도 바로 적응할 것 같습니다. Offensive rating이 리그 최하위권일 정도로 어수선했던 브루클린에서도 본인이 step up했음을 충분히 보여준 카메론 존슨이 니콜라 요키치 효과를 누린다면 어떻게 성장할지 궁금하네요. 비록 데뷔 이후 육십육 경기 출전이 최다 기록이었을 만큼 알려지지 않았을 뿐 내구성 이슈가 보장된 선수는 아니지만 건강하다는 전제하에선 공수 밸런스가 더 좋은 자원이며 어차피 덴버 입장에서 삼십이 년 픽까지 생각할 여유는 없었기에 개인적으로 마이클 포터 주니어가 어느 정도 살아만 난다면, 게다가 덴버의 이적 시장 행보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으니 우승 시즌의 주역 중 한 명이었던 브루스 브라운까지 합류한 것입니다. 덴버가 우승할 당시 팀의 벤치 에이스를 맡아주면서 우승과 동시에 본인의 시장 가치도 크게 높였던 브라운은 커리어 최초로 만족스런 계약을 맺는 데 성공하였으나 덴버를 떠난 이후는 기대만큼의 퍼포먼스를 보이지 못했는데요. 갑자기 journeyman이 된 그는 이번 시즌을 끝으로 계약이 끝났고 오늘 브루스 브라운의 덴버 컴백이 결정되었습니다.
브라운 입장에서도 본인의 가치를 올려준 고마운 팀일 것이고 벤치 생산력이 고민이었던 덴버에게도 대단한 플러스인데요. 게다가 놀랍게도 그의 계약 조건은 일 년 베테랑 미니멈이었죠. 이로써 덴버는 악성 계약이 될 수 있는 마포주를 처리하면서 계약상 이 년은 저렴하게 쓸 수 있는 카메론 존스는 물론 자신들과 좋은 기억이 남은 브라운까지 함께 데려오면서 요키치 전성기 구간에서 추가 우승을 노리겠다는 선언을 하였습니다. 또한 마포주를 보내면서 salary cap 절감 효과까지 얻은 덴버는 십삼 일가량의 mid-level exception 대부분을 사용할 수 있으며 아직도 이적 시장에서 활발하게 움직인다는 소식입니다. 현재 덴버가 노리는 선수로 야부셀레가 언급되고 있는데요. 어느 팀에서나 쏠쏠한 역할을 할 수 있는 빅 맨 자원인 만큼 이것까지 현실이 된다면 덴버의 다음 시즌은 정말 기대가 됩니다. 한편 핀니 스미스를 비롯해 여러 센터들을 놓친 레이커스는 현재 자유의 몸이 된 디안드레 에이튼 계약을 추진 중이며 연봉 문제상 한국 시간 목요일날 공식 협상이 가능하기에 에이튼의 레이커스 합류 여부는 조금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주부터 신빙성 있게 나왔던 앤드류 위긴스 영입 루머는 마이애미의 요구 조건이 매우 높아 무산되는 모양새라네요. 원클럽맨이던 케본 루니가 오늘 뉴올리언스로 떠난 골든스테이트는 대체 자원으로 알 호포드에 관심을 보인다는 소식인데요. 그러나 호포드를 노리는 구단이 최소 몇 팀 이상은 되는 데다가 호포드 자신도 천천히 시간을 두고 결정을 내린다고 하기에 골든스테이트가 루니의 공백을 어떻게 채울지는 미지수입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리그 최고의 인기팀들이 salary cap 문제 때문인지 이렇다 할 선수 보강을 하지 못하는 형국입니다. 일단 지금 흐름대로라면 내년 서부 컨퍼런스 상위권은 강력한 우승 후보의 자리를 유지하게 될 오클라호마는 물론 대대적 전력 보강에 들어간 휴스턴과 덴버가 차지할 것 같은데요. 내년 서부 컨퍼런스 삼 강 구도가 대단히 흥미로워 보이며 최소한 오징어 게임보단 이적 시장이 재밌는 것 같습니다.